아, 모모씨 가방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시에. 자, 가방 가지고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모씨.
저의 가방입니다. 네, 고객님들 제 가방이 궁금하시다면 이제 언니 가방도 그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브랜드 가방. 네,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조용히 하세요.
수정.
바이. <laughs> 제가 공개를 할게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모모의 가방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이제 이걸로 그 영화를 보는 티켓을 제가 받았습니다.
샀어요? 우와, 뭐야? 나도 왜 너만 가졌어?
언니 보러 갈 거야?
어, 저도 센세이 군주 보고 싶어요. 뭐야, 이거 영화 티켓이야?
예.
뭐야, 나도 보고 싶지만 한국 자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부럽지?
에어팟이 있네요. 모모는 핑크네요. 핑크. 핑크 에어팟이 있고요. 앞머리 롤이 있고요. 거울이 있네요. 헉, 헐. 아, 신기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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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기랑, 어우, 이어폰이 이렇게, 어우, 어우, 모모야. 이거 이따 풀어줘야겠다. 묶여, <laughs> 풀 수조차 없어요. 가방이랑 같이 이렇게 연결돼 있고요. <laughs> 충전기랑 이어폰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지, 이거 뭐야? 속눈썹이 있는데요? 어디 있어? 속눈썹 떨어졌다. 속눈썹도 있었어요. 버린 것 같고요. 속눈썹은. 끝났어요. 재미없어요. 내 가방이 재밌는데? <laughs> 사나 가방 가져오세요.
가방이야?
네.
이거 제 가방이에요.
아니, 이거 여기 보세요, 여러분.
아, 맞아.
속눈썹 붙어있어.
<laughs> 심하다.
<laughs> 아니, 얘 지금 이거 풀 수조차 없어.
심했다.
가방이랑 붙어있어. 이어폰이랑 충전기랑 가방이랑 이렇게 세 개가 연결돼 있어. 모모야, 네 가방 심각했어.
에? 왜?
가방이랑 이어폰이랑 충전기랑 엉켜서 풀리지가 않아.
심각하더라. 아, 뭐라고?
가방까지.
그리고 앞머리로는 속눈썹이 너무 봐봐.
응. 야!
진짜 좀 심해. 하나가 아니야.
<laughs> 이거 봤어? 그래서?
어, 왜
안 돼! 내 이미지. 아, 원래 이미지 이랬게. 뭐 원래 이미지 이러니까 뭐. 어때?
언니 가방 봤어?
아니, 공개 안 했다 아직. 이따 할 거야 그랬어.
네, 이제 제가 한번 그러면은 나연 언니의 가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연 언니의 가방 한번 보여줄게요. 제가 허락 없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니시네요. 정말 무겁고요. 이 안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저도 궁금한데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안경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봐봐.
괜찮은데?
아, 눈이 아파. 감사합니다.
와, 나연 언니 대박이다. 어머, 이거 봐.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래? 궁금하죠, 여러분?
네, 언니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건 뭡니까, 이거?
오, 안경이 하나 더 있네요. 똑같은 거네요.
언니가 저만 꼬였다고 했지만, 아, 이제 안 꼬였네요. <laughs>
당신이 좀 심각했어요. <laughs>
이렇게 좀 꼬였, 이렇게 알죠? 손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야말, 야말, 야말.
제 얘기를 해달라고요? 저는 네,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속눈썹이 붙여 있었다는 사실에 저도 충격을 먹었는데요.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